안녕하세요. OK 알씨라이프입니다. 제품 이름이 새로 나온 거는 아닙니다. 사실 치타예요. 치타 바디 이렇게 해서 new body, 그다음 치타 바디가 아닌 마즈 바디인데 이렇게 스티커 작업까지 쫙 하고 나고 나면은 또 멋있겠죠. 근데 기본 작업하지 않아도 기본이 너무 이뻐요. 와, 나 이렇게 이쁜 바디가 될지 몰랐거든요. 여러분, 치타는 알다시피 굉장한 그런 강력한 구동력, 그 다음에 주행성, 그 다음에 속도 어마무시하죠. 자, 치타 검색하시면 동영상이 되게 많이 나올 건데요. 제가 이번에 요 치타라든가 아니면 다른 차량에다가 요 마즈 바디를 씌우려고 합니다. 마즈 바디를 딱 씌우니까 너무너무 이쁘네요. 앞쪽에는 바퀴 쪽을 이렇게 좀 더 라인을 조금 더 크게 하고요. 뒤쪽은 어차피 날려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날려야 되거든요. 제가 한번 나중에 작업할 겁니다. 오늘 치타는 지금 바로 이제 의뢰인께서 치타에 대한 대용으로 이제 출고되지만, 이제 저녁에 바이슨을 튜닝할 거거든요. 바이슨 튜닝할 때 어떤 바디가 될 것인지 조금 궁금합니다. 진짜로 멋진 바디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치타 양 차량에 자, 이렇게 바디가 있고요. 한번 동영상 한번 찍는 이유가 속도를 한번 체크하려는군요. 자, 조종기 준비해 주시고요. 자, 당겨주세요. 쭉, 쭉. 손 놓고, 그렇죠. 오, 브레이크 잡으세요. 첫 번째, 자, 보시면 자이로. 자, 자이로 장착했습니다. 자, 이건 GYC 400이에요. 400. 자, 그 다음에 하이스트 서보 돌려주세요. 속도, 서보. 오, 서보 속도 보세요. 어마어마 빠르죠? 네, 메탈 서보. 그 다음에 맥스 10, 그 다음에 2500kV 모터, 그 다음에 팬, 그 다음에 배터리도 YS 배터리 하셨네요. 그리고 잭, 오늘의 중요한 게 이거예요. 잭이에요, 잭. 잭을 안티 스파크 잭입니다. 이 잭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여러분들 쇼트가 나면은 배터리도 안 좋고 변속기도 안 좋아요. 근데 쇼트가 나지 않게끔 하는 안티 잭입니다. 자, 안티 스파크 잭이고요. 자, 보시면은 뒤쪽에 LED 여기까지 제가 드렸는데 여기까지 되게 이쁘죠. 뒤 범퍼가 원래 있는 자리인데 범퍼가 원래 다른 차는 없는데 얘는 없어요. 그쵸? 원래 범퍼도 원래 뒤에 있는 차도 있거든요. 자, 그다음에 윙도 되게 강하고요. 윙도 그러니까 윙 마운트가 강하면서 윙은 되게 부들부들해요. 그러니까는 차가 굉장히 잘 나왔죠. 자, 살짝, LED도 있고요. 앞뒤 다 LED 가능합니다. 자, 당겨주세요. 살짝 쭉, 쭉, 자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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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 메탈로 되어 있는 부분. 제 포인트가 메탈. 이건 옵션 하셨네요. 스티어링 쪽 옵션 하셨고요. 그러니까 포인트 된 건 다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제 바디도 한번 나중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새로운 치타가 나온 건 아니지만 이런 치타 바디 아주 이쁘니까요. 트럭이 모양으로 나오니까 너무 이쁘네요. 바디 벗겨가지고 한번 튜닝할 수 있는 그런 제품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워낙 치타 바디가 솔직히 말해서 좀, 예, 치타가 여기 있는데 바디가 있는데, 예, 치타 49만 9천원 풀 세트이죠. 배터리하고 조종기도 GT3B 조종기 이렇게 하셨는데요. 솔직히 다 이제 콤보 상품으로는 되게 가격이 착한 가격이에요. 근데 바디가 조금 안 이뻤죠. 그렇죠? 치타나 에어리언 뭐 여러 가지인데 바디까지 윙까지 달해가지고 바디 요걸로 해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진짜 예쁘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튜닝하는 차들도 많은데 우리님께서 즐거운 RC 생활 하면서요, 알씨라이프 방송 보시면서 자, 튜닝하는 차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요 바디 이름은 H9801-R이에요. 9801, 9, H9801만 쳐도 나옵니다. 스티커도 작업할 수 있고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거보다 낫겠죠? 짜잔.